안녕하세요. 집봐땅봐TV입니다. 지방주택 공시가격 2억 원 이하 주택 취득세 중과 제외에 관해 알아보겠습니다. 2025년 기획재정부는 경제정책 방향을 발표했습니다. 정부는 지방 부동산 거래 활성화를 위해 이들 주택에 대한 세금 부담을 완화하는 방침입니다. 1. 취득세 중과세를 받지 않는 지방 저가주택 기준을 현재 공시가격 1억 원 이하에서 공시가격 2억 원 이하로 완화했습니다. 즉 취득세 중과세율 8% 12% 적용하지 않고 기본세율 6억 원 이하 1% 세율을 적용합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3주택자가 되면 8% 중과세율이 적용돼 취득세만 1,600만 원을 내야 했습니다. 공시지가 2억 원 이하의 비수도권 주택 지방주택을 취득했을 때 중과세율 대신 1%의 기본세율이 적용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방 저가주택은 보유주택수 산정에서도 제외된다는 것입니다. 즉 취득세 중과세를 받지 않는 지방 저가주택 기준을 공시가격 1억 원 이하에서 공시가격 2억 원 이하로 완화한 것입니다. 2. 종합부동산세 1가구 1주택자 특례를 적용하는 지방 저가주택 기준도 공시가격 3억 원 이하에서 4억 원 이하로 완화되었습니다. 3. 기존 1주택자가 2025년 12월 31일까지 지방의 준공 후 미분양주택 전용 면적 85제곱미터 취득가액 6억 원 이하 취득하면 1가구 1주택자 특례를 적용합니다. 이 같은 정책은 지방 부동산 거래 활성화를 위함입니다. 지방주택 공시가격 2억 원 이하의 취득세 중과 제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날 되세요.